네, 안녕하세요. 속편한 세상 웰스입니다. 아, 요즘 소화가 잘 안된다, 속이 거북하다, 뭐 부글거린다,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원래 많았지만은 특히 가을이 되니까는 배달음식 시켜 먹고 밖에 안 나가신 분들이 특히 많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분께서 속이 부글거려가지고 불편했었는데 어, 좋아졌다는 구매 평가를 남기셔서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거를 드신 것 같아요. 아, 요거네요, 요거. 저번에 주문해 마시니 부글거리던 배가 좀 가라앉네요. 진짜 장 환경에 좋은 영향이 있는 듯 합니다. 고객님께서 평가를 해주셨는데 아마 요걸 하나를 드시고 지금 제가 제품을 보니까 세트를 한 여섯 병 한 세트를 구입해서 또 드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이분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요즘 어린이나 노인이나 남녀노소, 심지어는 예, 빈부격차 상관없이 속이 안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. 평소에 우리가 먹는 게 배달음식, 편의점, 레토르트, 가공식품 너무 많이 먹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뱃속에 소화효소, 장내 미생물 이런 것들이 턱없이 부족해지니까는 뭘 먹어도 자꾸 부딪힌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우리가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효소가 필요하고요. 예, 장내 미생물, 예, 그 중에는 유산균, 뭐 효모균, 또 고초균 되게 종류도 많습니다. 유산균의 종류만 해도 뭐 수십 가지 이상이니까요. 그런데 자연식품, 발효식품을 먹지 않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막 입에서 막 살살 녹는 거 먹잖아요. 거기에는 각종 첨가물이나 예, 화학물질들, 방부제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가득하다 보니까는 몸에서 소화가 잘 안 돼요. 누적되다 보면은 예, 결국에는 뭐 배가 부글거리는 정도를 넘어서 뭐 변이 비대하거나 자꾸 변이 묽게 해가지고 막 튀어나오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. 힘 빠지고 건강에 도움이 될 리가 없겠죠. 예, 저는 제가 한 칠 년 동안 주장하고 있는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. 장내 효소, 효소가 많아지기 위해서 소화 효소가 풍부하게 되도록 장내 미생물을 가득 섭취하자는 거예요. 저도 한때는 우유만 먹어도, 피자만 먹어도 어, 우유 반 잔, 뭐 라면 반 개, 피자 한 두 쪽만 먹어도 막 설사했었거든요. 지금 안 그렇습니다. 장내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냥 마음껏 먹고 살아요. 이 아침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저는 사무실 나와서 아침에 이렇게 한 잔, 요겁니다. 장내 미생물 가득한 em 생유산균.
이렇게 한 잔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면서 개운하게 속 편하게 보냅니다. 매일매일 속이 편하고 예, 강하고 개운해야지 여러분 할 수 있는 뭐 직업이든 일이든 삶이든 공부든 무엇이 됐든 간에 정말 능력 있게 제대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는 다시 이분처럼 배가 부글거린다 그런 분들이 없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이 웰쓰가 그곳에서 예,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는 언제든 물어보시고, 혹시라도 이게 뭐냐 궁금한 분들이 있으면은 제 아래 사이트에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와서 한번 구경도 하시고 많은 도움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웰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